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교육방송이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일월 십육일 목요일 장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세 시 이십구 분이고요. 장 끝나기 삼십일 분 전입니다. 지금 캘리포니아 열두 시 반 됐습니다. 지금 한국은 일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 다섯 시 반이고요. 자, 오늘 뉴욕은 삼십 도였습니다. 많이 추웠죠. 네, 영하 이 도 정도 되는데 체감온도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오늘 조금 흐려서 그랬는지 오늘 장도 조금 흐리게 조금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도 어제 오른 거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진 않았죠. 네, 조금 쉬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우가 사만 삼천백오십육 점 이오로 영 점 일오 퍼센트, 영 점 일이 퍼센트 떨어지고 있고요. 자, 내려갔다 올라갔다 음전했다 양전했다를 반복하면서 지금 약간 조금 밀려있는 상황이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오천구백사십사 점 일구로 영 점 영구 퍼센트 정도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장중에는 많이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 올라갔다, 예, 자, 오르락 내리락 좀 변동성 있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나스닥이 가장 많이 떨어졌는데 만 구천사백이십삼 점 이이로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죠. 자, 어제 숏 스퀴즈가 나면서 주식시장이 조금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수익 실현도 일어났고 공매도도 좀 더 들어왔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이 떨어지다가 예, 장막판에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금리가 떨어지면서 러셀 이천은 그래도 좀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백 이동평균선까지 가장 많이 떨어졌던 게 러셀 이천이죠. 이천이백육십칠 점 칠칠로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변동성은 조금 약화가 됐습니다. 십육 점 공구로 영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이제 떨어졌고요. 자, 어제 이미 주식시장 올라오면서 변동성이 좀 약화되기 시작했는데, 자, 오늘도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 십오 이상이죠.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자, 오늘 아직도 이제 저 십육, 십오 이상 지금 변동성이 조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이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를 들 수 있지만 일단은 오늘, 어, 나온 수치를 보면은 금리를 안정시키는데 뭐 크게 도움을 주지 못한 그런 수치가 나왔죠. 오늘 소매 판매가 나왔는데 영 점 공, 영 점 팔에서 영 점 육으로 떨어질 거로 생각을 했는데 영 점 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조금 예상보다 좀 떨어지긴 했는데, 자, 요게 자동차 빼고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로 올라간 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어, 것들에서 소매 판매가 이제 잘 나온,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자세히 얘기 드렸지만은, 어, 지금 이제 겨울이 되니까 이제 건축 자재라든지 정원용품이라든지 그런 게 이 퍼센트 좀 떨어져서 그렇지, 그런 거 빼고는 대부분 이제 소매가 굉장히 튼튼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자, 거기에다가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계속해서 청구한 사람이 백팔십육만 칠천에서 백팔십오만 구천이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적게 나왔죠. 자, 그래서 이제 노동시장도 아직 견고하고 소매 판매도 아직 견고한 상황이다. 자, 그렇게 자, 생각이 드는데 다행히 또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만 삼천에서 이십일만 칠천으로 어, 처음으로 청구한 사람은 조금 늘었습니다. 자, 그래서 약간은 이제 섞여서 좀 나왔다. 어, 예, 하지만 뭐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가 마이너스 십 점 구에서 사십삼 점 삼까지 좀 올라간 것도 좀 경기가 아직은 좋아 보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일만 칠천 나오면서 조금, 예, 완화를 시켜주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금리가 쉽게 오전에는 잘 떨어지지 않았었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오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나와가지고, 어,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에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있다, 이런 좋은 얘기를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은 예, 유월 달에는 금리를 한 번 정도 내릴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이제 전반기죠. 자, 일월, 삼월, 오월 건너뛰고 이제 유월 달 정도에는 금리를 사에서 사 점 이오까지 한 번은 내리겠다가 사십오 점 일 퍼센트로 좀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는 삼월 달도 예, 가능성은 있다. 뭐 그런 얘기를 조금 한, 예, 그런 상황이고 데이터 보고 예, 결정을 해줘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가 전반적으로 좀 오늘 안정이 됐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 발언 이후로. 자, 십 년물이 사 점 육공으로, 예, 사 점 육공이 어떻게 보면은 저항선이라고 얘기 드렸죠. 거의 오 퍼센트 근처까지 올라갔다가 십 년물이 사 점 육공까지 다시 안정이 됐습니다. 오 비피나 떨어지고 일 점 공칠 퍼센트 떨어졌고요. 이 년물은 사 점 이삼으로 예, 삼 비피 떨어지고 영 점 칠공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한 번 정도 내리겠다 이제 생각을 해서 어제 오늘 금리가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 달러도 좀 안정됐습니다. 백팔 점 팔공으로 영 점 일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금리가 그렇게 낮은 건 아니죠. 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을 육천 이상으로 끌어올리려면 이거보다 더 낮아져야 되는데, 자, 일단은 금리하고 달러 안정화로, 예, 그래서 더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오늘 기름값도 브렌트유도 팔십일 불 이십팔로 영 점 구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상황인데 그러면은 금리 떨어지고 예, 달러 떨어지면은 좋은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겠지만은 예, 뭐 좋은 상황이라 그런지 예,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이 오히려 러셀 이천이 조금 올라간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오늘 스캇 베센트 이제 연준 아니라 이제 재무부 장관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국회에 가가지고 이제 임명되기 전에 여러 가지 질문을 오늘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스캇 베센트가 지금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어, 세금 인하를 확대하는 것이 이천십칠 년에 공화당이 내놓은 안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금을 좀 더 깎아주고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경제적 이슈다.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약간 좀 불안한 얘기를 뭘 했냐면은 어, 지금 어, 조금 미국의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이렇게 세금 감면을 안 해주고, 예, 그러면은 예, 미국의 경제적 위기가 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오늘 좀 해가지고 약간 시장을 불안하게 만든 것도 좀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걱정들이 좀 나왔냐면은 어, 오늘 아직 실적 시즌에 대해서 확신이 없다. 자, 이런 발언들도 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rocky reporting season이라고 지금 은행주들은 실적을 잘 냈는데 앞으로 나오는 성장주라든지 자, 많은 주식들이 어, 확실히 어닝이 잘 나올지 확실함이 없다. 그래서 뭐 긴장감이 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잘 나오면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것 같진 않지만은 또 실적이 잘못 나오면 좀 많이 떨어질 가능성도 좀 있기 때문에 지금 valuation multiple을 다 높게 받고 이제 빅 테크 같은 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걱정거리, 걱정 얘기들이 조금 나오면서 자, 주식시장이 조금 밀렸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특히 나스닥 위주로 좀 많이 몰렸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애플이 삼 점 칠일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요. 네, 테슬라도 삼 점 오팔 퍼센트, 그다음에 아마존, 구글, 메타, 네, 엔비디아 이런 거 조금씩 밀렸고요. 마이크로소프트만 조금 예, 반등을 했고 대부분의 주식이 그래도 예, 잘 버텨서 녹색으로 보여주고 잘 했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중에서는 브로드컴이 좀 올랐고 티에스엠씨가 실적이 잘 나오면서 예, 좀 견인을 해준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유엔에이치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실적 미스를 했죠. 그래서 오 점 구삼 퍼센트 정도 이제 떨어지면서 다우를 조금 예, 끌어내린 그런 상황이고요. 어, 종목으로 보면 사실은 많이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삼천사백이십구 개 종목이 올랐고요. 이천팔백오십일 개 종목이 떨어졌기 때문에 빅 테크이 좀 떨어지니까 지수가 좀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더 많은 종목이 오늘 올랐다. 그래서 시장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았습니다. Fear and Greed가 조금 다시 내려갔죠. 이십팔로 좀 내려가긴 했는데 아직도 사냥 시즌에 자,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조금씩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제 어, 이 어, 선들을 좀 보시면 알겠지만은 오늘 조금 밀리긴 했지만 큐큐큐 같은 경우에 나스닥이 좀 빠졌지만은 여전히 오 일 이동평균선, 십오 일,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좀 잘 버텨줬죠. 네, 그래서 자, 아직은 예, 분위기는 아직 좋다. 자, 이렇게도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일이 이제 또 중요한데 옵션 만기일이죠. 네, 그래서 매달 셋째 주 금요일 날 옵션 만기일 있고요. 네, 산업 생산 이런 것들도 나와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빌딩 퍼밋 이거 나오는 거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 네, 지금 섹터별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네, 지금 이제 자동차 쪽도요, 희비가 좀 엇갈리긴 했는데 자, 리비안은 잘 올랐습니다. 삼 점 구팔 퍼센트, 루시드 일 점 팔팔 퍼센트 올랐고요. 금리가 이제 떨어지니까 중소형주들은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 중국도 항생지수가 올랐죠. 니오, 리오토, 자, 이런 것들 올랐고요. 포드 지엠도 올랐는데, 자, 오늘 이제 테슬라만 삼 점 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다른 빅 테크들하고 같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어제 팔 퍼센트 올라갔다 오늘 삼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괜찮죠. 네, 그렇게 자, 나쁜 상황은 아니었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어, 오늘 테슬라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어, 떨어지긴 했는데 그렇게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사백십 불 선이 지켜졌는데 그 사백십 불 선이 오일 이동평균선이 있는 데거든요. 예, 거기서는 지지를 좀 받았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많지는 않았어요. 육천백만 주밖에 안 됐는데, 자, 알에스아이 오십삼까지 딱 중간에 걸려 있죠. 예, 그런데 어제 분위기가 좋아진 이후로 오일 이동평균선 위에 잘 떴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모멘텀이 잘 살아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사백십 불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오늘 약간의 악재도 좀 있긴 했었죠. 네, 그래서 오늘 트럼프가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취임을 하는데 교통부 장관으로 지명된 숀 더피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 National Highway Transportation Safety Administration이죠. 교통안전국에서 계속해서 지금 에프에스디 조사를 하는데 그거를 이제 계속 예, 내버려 두겠다. 자, 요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론 머스크가 이제 더지를 이끌고 있는데 어, 교통부 장관은 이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자, 요런 얘기가 나왔고요. 거기다 오늘 사이버 트럭 차 가격을 천육백 불에서 한 이천육백 불 정도 이제 깎아주죠. 자, 인벤토리 재고 있는 거에서 좀 깎아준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예, 주가에 좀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테슬라가 빨리 알더블유디가 나오면 좀 싼 모델이 나오는데 그게 안 나온 이상에서 조금 이렇게 애널리스트 얘기로는 이제 가격을 좀 깎아줘야지 이제 사이버 트럭이 더 잘 팔릴 수 있을 것 같다. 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일단 재고 걱정이 오늘 좀 나온 그런 상황이고요. 사이버 트럭은 작년에 삼만 팔천구백육십오 대나 팔렸습니다. 자, 올해도 더 많이 팔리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들고 조금 이따 갑니다. 예, 어제 블루 오리진이 하늘로 날아갔죠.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이제 스페이스X, 자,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에서 스타쉽 일곱 번째 발사가 오늘 미국 동부 시간 다섯 시, 한국 시간으로 아침 일곱 시에 발사가 됩니다. 자, 같이 볼 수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은, 예, 일단은 자, 요것도 올, 잘 올라갔다 내려오면은 성공적으로 예, 착륙까지 하면은 또 주가에 내일 도움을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미국의 전기차 판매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 퍼센트를 하이브리드랑 같이 기록을 했다 그럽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지금 예, 삼백이십만 대의 electrified vehicle, 예, 전기차가 팔렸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백구십만 대 팔렸다 그럽니다. 여기서 삼백이십만 대, 백구십만 대 합치면 한 오백십만 대 정도 되죠. 예, 요게 전체 미국 차 이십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전기차만 따로 놓고 보면 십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코로나 때 삼, 사 퍼센트 팔리다가 이제 몇, 어, 작년 정도만 해도 팔, 구 퍼센트밖에 안 팔렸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전기차 판매가 많이 증가되고 있다는 예, 그런 모습을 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내연기관차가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구 점 팔 퍼센트로 줄어들면서 자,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가 지금 내연기관차를 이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의 점유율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은 예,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기 때문에 퍼센트가 중요하진 않죠. 오십오에서 사십구로 조금 떨어졌고요. 현대 기아가 구 점 삼 퍼센트로 이 등을 달리고 있고요. 제너럴 모터스, 지엠이 팔 점 칠 퍼센트, 포드가 칠 점 오 퍼센트 예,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예, 지금 비엠더블유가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테슬라 여전히 사십구 퍼센트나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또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게 트럼프가 이제 틱톡이 이번 주 일요일이면은 어, 대법원 판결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 틱톡이 미국에서 이제 사용을 못하게 됩니다. 자, 여기 대해서 트럼프가 구십 일 정도 유예를 해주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구십 일 정도는 어, 예, 계속 쓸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해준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월, 삼월, 사월까지는 예, 지속이 될 것 같은데 그 안에 어, 요거를 일론 머스크가 인수를 하냐 안 하냐, 자, 이런 얘기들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사십에서 오십 billion, 사백에서 오백억 달러 정도 되는데요. 자, 저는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자, 테슬라 공매도가 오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장전에 공매도가 좀 적게 껴 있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밖에 안 껴 있었습니다. 역대급으로 적게 껴 있기 때문에 자, 어제 주가가 많이 올라오면서 공매도가 좀 들어올 것 같다. 그런데 아니다 다를까, 자, 오늘 좀 밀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잘 버텼습니다. 자, 그래서 전 예, 전 세계 시총 십 위 안에 어, 테슬라 여전히 예, 팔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 등 엔비디아. 자, 오늘 애플이 좀 많이 떨어지면서 애플하고 엔비디아 시총이 거의 비슷해졌고요. 자, 오늘 티에스엠씨가 실적이 잘 나오면서 자, 사 점 육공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십일억 달러로 올랐고 브로드컴 예, 십 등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반도체들이 좀 잘 했어요. 예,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사 점 육사 퍼센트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왔습니다. 가이던스도 잘 나왔고요. 네, 그래서 오늘 예, 적정 주가도 이백십오 불로 올려드렸죠. 그다음에 에이에스엠엘도 적정주가 근처까지 삼 점 칠오 퍼센트 더 올랐고요. 네, 그다음에 브로드컴 에스엠에이치가 일 점 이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에스엠에이치에 들어가 있죠. 자, 그다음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도 영 점 구구 퍼센트 올랐고요. 자, 엔비디아도 백삼십오 불은 지켜줬습니다. 자, 그다음에 어, 예, 반도체 쪽 소식은 티에스엠씨 예, 실적 잘 나온 거 에이아이 전망 때문에 계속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다음에 중국 수출 규제 큰 문제 없다. 지금 일본하고 네, 지금 아리조나 공장이 잘 작동이 된다. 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삼 나노, 예, 이 나노도 이제 곧 판매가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이제 티에스엠씨의 지금 어드밴스드 패키징, 예, 그래서 메모리칩 패키징을 좀 바꿔야 될 것 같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에이치백은 뭐 기존의 씨오더블유오에스에스를 그대로 써도 되는데, 자, 이번에 블랙웰은 씨오더블유오에스엘, 자, 요거를 통해서 예, 새롭게 패키징을 예, 해야 된다. 뭐 이런 요걸 확인을 해줬습니다.
자, 그런 소식이 있었고요. 자, 어제도 얘기했죠. 오펜하이머가 브로드컴 마벨, 자, 엔비디아는 여전히 예, 제 선호주로 지금 뽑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빅 테크 쪽에서는 아마존이 이백 명을 저 패션이나 피트니스 예, 이쪽에서 이제 해고를 했다 이런 소식이 들렸죠. 자, 메타 마이크로소프트에 의해서 지금 해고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 네, 그래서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사람이 조금 늘은 것 같아요, 이번 주에. 어, 그 다음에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로 굿바이 했죠. Farewell 하면서 굿바이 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떠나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가고 있는데 반도체 규제도 하고 사이버 시큐리티 자 executive order를 이제 행정명령을 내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보안 쪽을 더 강화시켜라는 그런 명령을 했는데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계속 유지를 해줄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예, 오늘 인공지능 쪽은 예, 전반적으로 예, 어제 많이 떨어졌던 리졸브 에이아이가 이십칠 퍼센트, 아이온큐 육 퍼센트 또 반등을 했고요. 자, 리게티라든지 자, 이것도 오 점 칠이 퍼센트 이제 양자 컴퓨터들 좀 올라왔고 팔란티어도 오늘 이 점 사구 퍼센트 정도 자 반등을 했습니다. 에스엠씨아이도 올라와 온 그런 상황이고요. 어, 오늘 빅 테크 빼고는 예, 대부분은 좀 잘 했고요. 예, 어, 오히려 큐유비티가 조금 예, 밀리긴 했네요. 자, 이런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예, 에너지 쪽은 기름값이 좀 빠졌죠. 예, 그러면서 어, 지금 예, 뭐 쉐브론하고 퍼스트솔라 이런 것만 올랐고요. 그 다음에 오늘 플러그 파워는 좀 올라갔었죠. 예, 자, 정부 융자를 받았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리비안도 그래서 올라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쇼핑 주식들도 오늘 좀 예, 잘 했는데 어, 식당 쪽에 셰폴렛, 예, 스타벅스 이런 거 잘했고요. 메이시 오늘 일 점 이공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다행히. 자, 홈디포, 피엔지, 월마, 코스코 자 이런 것들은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헬스케어 쪽에서는 이제 오늘 이제 바이오 주식들 좀 올랐죠. 그리고 일라이릴리도 거의 일 점 구 퍼센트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머크 반등했고, 자, 노보 오늘 가치주들이 좀 잘 했죠. 자, 그래서 노보는 오늘 어, 예, 어떤 소식이 나왔냐면 노보가 어, 카텔란 사이즈가 앞으로 오 년 안에 두 배가 더 올라갈 거다. 자, 이런 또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미국에 있는 회사 이제 제조 약을 제조하는 예, 회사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 관세에 이제에서 좀 벗어날 거다 이러면서 노보가 조금 예, 오늘 반등을 한 것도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네, 오늘 어, 은행주들 실적 발표 계속됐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실적을 잘 내긴 했는데 어제 많이 올라서 그런지 오늘 조금 밀렸고요. 자, 모건스탠리 실적 잘 나오면서 사 퍼센트나 자, 오늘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자, 비엠오 같은 경우에는 배당주가 올해 잘할 것 같다. 자, 이런 의견도 좀 낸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 자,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아, 은행주들도 예, 오늘 전반적으로 은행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여전히 오른 그런 상황인데 소파이도 오늘 오 퍼센트나 올랐고요. 자, 암호화폐는 좀 오늘 주춤해서 그런지 예, 암호화폐 관련 주식들은 예, 조금 예, 쉬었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비트코인은 영 점 영구 퍼센트 십만 불은 예, 지켜줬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에어 트래블, 예, 항공주들 예, 여전히 잘했습니다. 자, 이제 항공주들이 다시 올라오고 있죠. 델타가 실적 잘 나왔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저는 내일 금요일 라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오늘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요. 제 책 꼭 읽어주시고요. 다시 오는 게 미국 주식 답이다. 네, 단만, 야, 딸 주공, 딸아 주식 공부하자. 예, 꼭 읽어보시고요. 자, 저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자, 한국은 금요일이네요. 예, 금요일 잘 보내시고 이제 곧 주말이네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네.